여러분 안녕하세요. 봄학기가 시작되고 봄꽃을 보며 봄이 왔구나 실감한 게 엊그제 같은데 초여름 같은 날씨에 짧은 봄을 아쉬워하는 요즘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박노해 시인은 걷는 독서에서 우리 삶이 단지 견뎌내는 것이 아닌 생생히 살아있는 하루를 소망했습니다. 초능과 같은 시간 생생히 살아있는 하루를 살아가며 나만의 삶의 이야기를 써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사월 각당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각당복지재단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 창립 삼십삼 주년 기념 세미나가 사월 십일일 오후 두 시 연세대학교 백양누리 라재건홀에서 열렸습니다. 김진미 실장의 사회로 진행된 일부 기념식에서는 각당복지재단 라재건 이사장의 개회사, 한국생명문화학회 정무성 이사장의 축사, 각당복지재단 오혜련 회장의 인사말이 있었습니다. 이 부 세미나는 한국 사회의 자살 현황과 대안을 주제로 세 명의 발제자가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 발제자인 서울신학대학교 조성희 교수는 한국의 사회구조와 자살을, 두 번째 순서인 라이프호프 기독교 자살예방센터 안혜용 사무총장은 이공삼공 청년들의 자살 시도와 자해, 마지막 발제자인 신한대학교 임승희 교수는 한국 노인 자살의 원인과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주제 발표 후 참석자들과 발제자의 열띤 질의응답에 라재건 이사장은 정부 정책과 지원에만 의존하지 말고 지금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하기 위한 후속 모임을 제안해 많은 참석자들이 참여 의사를 밝히며 세미나를 마무리했습니다. 칠십여 명이 참석한 이날 세미나는 우리 사회 자살 문제의 심각성을 재인식하고 지속 가능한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자살을 개인의 문제로만 치부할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관심을 갖고 해결해야 한다는 경각심을 다시 한번 일깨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은 업무 협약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이일 재단 강당에서 각당복지재단과 한국호스피스협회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호스피스 및 완화의료 분야의 발전을 위해 호스피스 전문가와 자원봉사의 발전 및 복지 서비스 모델을 개발하고 확대하는 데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각당복지재단에서는 라재건 이사장, 오혜련 회장, 그리고 김양자 전 이사, 이혜원 교육팀장이 참석했으며 한국호스피스협회에서는 김도봉 회장, 고수진 부회장, 김주희 교육부장이 참석했습니다. 양 기관의 협력으로 호스피스 정신이 질적, 양적으로 널리 확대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은 생명나눔 캠페인 소식입니다. 저출산 고령화에 대한 한국 사회의 문제와 사회 이슈에 대응하고자 출범하는 생명나눔 캠페인 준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생명나눔 캠페인은 동아알루미늄 볼런티엄이 기획하고 각당복지재단, 국립암센터, 글로벌 비전, 글로벌 케어, 다솜이재단, 세이즈, 지구촌 나눔운동본부 등 중견 비영리 단체들이 참여하며 각계각층 백여 명의 사회 인사와 백 명의 자원봉사자가 함께할 예정입니다. 이 행사의 목적은 자원봉사자들을 통한 모금활동과 홍보 역량을 강화하여 지속적인 캠페인을 전개함에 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에 대표자 회의를 통해 취지가 공유되었고 사월 팔일 제오 차 실무자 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구월 모금 행사 개최를 목표로 실무자 회의가 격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자원봉사능력개발연구회의 상담 슈퍼비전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 제백삼십일 차 상담 슈퍼비전이 실시간 줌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슈퍼비전에서는 고려사이버대학교 방기영 교수가 슈퍼바이저로 참여하고 서울 동부준법지원센터에서 활동하는 이경숙 상담봉사자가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발표 사례는 훈육 도중 회초리를 든 어머니를 아동학대로 경찰에 신고한 십이 세 남학생으로 상담 과정에서 아버지와의 갈등, 어머니와의 갈등, 수면 분리 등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방기영 교수는 내담자의 문제 해결 능력 향상, 양가감정 조절, 가족규칙 개선, 발달 단계에 맞는 과제 수행 등을 위한 상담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슈퍼비전에는 총 서른다섯 명이 신청했고 서른 명이 참석했습니다.
각당복지재단이 이천이십사 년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등록기관 운영지원 사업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재단은 강북 삼성병원을 비롯한 두 곳의 의료기관과 노인복지관 두 곳에서 찾아가는 상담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여러 기관과 단체에서 강의를 통해 사전연명의료의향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상담 및 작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지역의 거동이 불편한 환자들을 위해 상담사들이 직접 방문하여 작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봄 교육을 수료한 스물세 명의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신규 상담사가 활동을 시작했고, 이들은 지난 삼월 삼십일일 부활절을 맞아 은평구의 한 교회에서 교회 성도들을 대상으로 의향서 작성을 지원했습니다. 재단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상담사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보수교육을 실시하고 소그룹 상담 사례 회의를 개최하는 한편 취약계층에게 웰다잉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올해에도 의향서 상담 및 작성 지원을 통해 생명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문화확산에 이바지하는 각당복지재단이 되겠습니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에 대한 문의나 방문 상담, 기관의 강의 요청 및 상담 신청은 각당복지재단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사업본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소아암 환아들을 위한 사랑의 모자뜨기 소식을 전합니다. 재단 호스피스 자원봉사자들은 소아암 환아들을 위한 사랑의 모자뜨기를 진행했습니다. 처음에는 뜨개질 경험이 부족한 봉사자들이 많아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자원봉사자 선배님의 지도와 유튜브 동영상을 시청하며 꾸준히 연습한 결과 예쁜 모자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정성을 담아 뜬 모자는 서울대병원 꿈틀꽃씨 병동과 도토리 하우스에 입원 중인 환아들에게 선물할 예정입니다. 작은 정성이지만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환아들에게 봉사자들의 사랑과 희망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국호스피스협회 이천이십사 년 춘계 세미나 소식 전합니다. 사월 십삼일 감리교 신학대학교 중강당에서 한국호스피스협회 이천이십사 년 춘계 세미나가 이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각당복지재단 무지개 호스피스 서북병원팀이 싱어롱을 맡아 이 부 시작을 알렸고, 재단 전 이사이자 한국호스피스협회 지회장인 김양자 전 이사가 발제자로 아로마요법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재단 자원봉사자와 교육생 삼십여 명이 참여해 호스피스 자원봉사 활동에 대한 전문성을 높이고 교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사월 각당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